안녕하세요, 디바걸스 제시카와 오늘 너랑 나랑 위치 바뀌었다, 그렇지 않냐?
제니예요.
내가 항상 이쪽인데.
근데 지금 내가 여기 기부스를 하는 바람에 이렇게 걸어야 편해.
아, 제니가 지금 이렇게 다리가. 저희는 지금 집 앞에 생긴 흑화당에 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흑화당이 어딜 가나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줄이 많던데 저희 집 앞에 생긴 거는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야 그래도 줄 있다.
오, 맞아. 줄 있다. 하긴 이거 우리 집 앞에 어제 생겼거든? 근데 진짜 줄 엄청 길어가지고 나 못 먹어봤잖아.
저렇게 줄이 많이 서 있으면 괜히 더 궁금해져요.
맞아.
그래서 저희는 오늘 흑화당 전 메뉴를 리뷰해보려 합니다. 예! <laughs> 이렇게 많이 시켰던 거. 잠시만요. 찻집에서 6만 원 써보신 분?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것도 되게 아껴서 편의점 가서 먹는 사람 1,500원짜리.
오랜만에 와서.
오늘 6만 1,000원. 궁금하니까.
그래, 궁금하니까.
다 같은 맛이긴 않겠지?
<laughs> 그럼 너무 화날 것 같아.
설마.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 무더운 여름날 흑화당에서 사왔는데 전 메뉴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가장 유명한 것들만.
거기에 왕관 표시가 있는 것들만 가져왔는데요. 자, 이거를 먼저 먹어볼까?
이거는 흑당 버블 아이스크림이래요.
이게 되게 유명해. 거기에서 딱 붙어 있더라고.
이게 거의 기본 아니야? 난 일단 아이스크림만 좀 먼저 먹어볼래.
아이스크림 맛?
어?
밀크 맛이 엄청 강하다.
그 옛날에 되게 유행했던 아이스크림에 벌꿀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
그런 게 있나?
있었어. 그거랑 맛 똑같은데?
그러면 이제 여기 좀 섞어가지고 이 밑에 막 브라운 슈가가 들어있는데요.
응?
이거 먹어볼게요. 너 그냥 같이 먹어보자.
알았어.
응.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다. 와, 맛있다.
버블이 씹히니까 좀 더 색다른 맛인 것 같아.
그리고 버블에서 단맛이 확 올라오는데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이 조금 덜 단 것 같아요. 약간 우유 맛이 더 강해요.
이거 또 먹겠다.
이건 또 먹겠다, 진짜로. 와, 이거 먹겠다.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버블이 많이 없어.
버블이 내가 봤는데 요 밑에 있는 거 아닐까?
에?
잠깐만.
버블이 아닌 것 같아.
버블 없어.
그럼 밑에 깔린 건 뭐야?
그냥 그 브라운 그 약간 슈가 같은 거 있잖아. 그거 녹은 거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버블이 몇 개 없는 게 너무 아쉬워요.
아, 그럼 이걸 비벼 먹으라는 건가?
<gasps> 다시 비벼 먹어보자. 와우, 진해. 여러분 이거 밑에 있는 거랑 섞어 드세요.
와우, 맛있다.
훨씬 더 진해집니다. 그 다음에는요, 밀크티 버블 아이스크림이에요.
오, 나 이거 기대돼.
자, 밀크티 버블 아이스크림. 응?
잠깐만. 아니, 이게 저랑 무슨 차이인 거야? 차 입에 그 어떤 향이 살짝 올라오네요. 제가 봤을 때 아까 먹었던 흑당이 너무 난 이건 달짝지근한 맛만 난다 하는 거는 약간의 향을 더 첨가한 밀크티 버블 아이스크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너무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 차라리 이거를 추천해드릴 것 같아요. 밀크티 아이스크림.
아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laughs> 아니, 이거 국물 또?
<laughs> 아우, 맛있어. 난 이게 기대돼요.
오!
이거 여러분 흑화당 가셔도 아마 기본적인 것만 드시고 이건 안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얘는 석류 아이스크림입니다.
그쵸.
석류 아이스크림. 자, 석류 위에 토핑이 있어요. 과일 토핑 그대로 있고요.
약간 오독오독 석류가 씹히는 맛일 것 같긴 한데. 너무 예상대로 같은데?
뭐라? 아니야, 맛있어.
아, 그래?
아니야, 맛있어. 넌 별로?
기존에 우리가 먹어봤던 맛은 아닌 것 같아. 그치?
와, 이건 진짜 좀 새롭다.
어디서 찾을 수가 없어.
이건 찾을 수 없어.
근데 많은 분들이 흑화당을 맨날 가진 않잖아.
어우. 아, 맞아.
그럼 한 번 가가지고 가장 맛있는 걸 먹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렇다면 나는 밀크티나 아니면 기본 아이스크림을 알겨!
하지마. <laughs> 잠깐만요. 자, 여러 가지 티가 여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사무 홍차를 먹어볼게요. 요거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
우리 두 개 팍 꽂아서 같이 먹어볼래? 그래서 먹어보자.
자, 먹어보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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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정말 홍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셔야겠어요. 이거는 뭐 단맛도 없고 그냥 물에다가 홍차 티백 해가지고 얼음 넣은 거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대만에도 가게가 있잖아요. 그들은 홍차 문화를 좋아하니까 그들에게 먹힐 수 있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냥 이걸 먹을 바엔 그냥 아메리카노를 먹겠어.
이건 아니야.
<laughs>
자, 그렇다면 그래도 인기 있다는 과일 꽃차를 먹어볼 텐데 일단 여기에 되게 암호처럼 몽샹 파리라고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암호를 풀어야지 먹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배달 이렇게 딱 붙여놓으셨어.
과일 향 딱 나.
과일 꽃차라서 그런지 꽃향도 나는 것 같고 향이 아주 좋아요.
나도.
약간 내가 새로 산 약간 컨디셔너에서 나는 냄새 같기도 하고.
아, 좋아. <laughs> 먹어보자. 그냥 내뱉어봐.
과일 꽃차의 느낌? 요즘 흑화당이 어디 가든 너무 줄이 길잖아요? 내가 이걸 만약에 한 15, 20분 이상 기다려고 이걸 시켰다면은 난 다시는 흑화당 안 갈 것 같아.
화가 날 것 같아.
할 말이 없어지는 리뷰야.
자, 요 부분은 빨리 지나갈게요. 빨리 지나갈게요.
<laughs>
그런데
자, 원래 이게 메인이니까.
이게 메인이니까, 자, 요게 가장 인기가 많은 버블 밀크티예요.
그치? 응? 버블 밀크티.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장이 돼서 나오는데 아까 보니까 잘 흔들어 먹으라고 그러더라고.
잘 흔들어야 되겠. 오, 그러게. 진짜 잘 흔들어야겠다.
잘 흔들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꽂을게.
야, 버블을 많이 먹어봐봐.
나 확실히 공차하고의 차이점을 알겠어.
뭔데?
이 버블이 달아.
버블이 엄청 달아요. 이 버블 자체를 흑설탕에다가 졸인다고 해야 되나? 약간 졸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티 자체는 그렇게 단맛이 많지 않은데 요 버블에서 단맛이 엄청 많이 올라오니까 맛이 끝까지 흥미롭게 가는.
맞아. 나는 사실 어떤 맛을 기대했냐면 밀크티라 해서 이 밀크티가 굉장히 진한 밀크티를 생각했거든.
아, 자체가.
근데 이게 너무 조금 그러기에는 밍숭맹숭한 맛이어서 난 좀 사실 놀랬어.
아니, 밀크티가 진하려고 해도 이미 들어오는 이 버블 자체가 너무 진해버리기 때문에 맛을 다 잡아먹어버리는 것 같아요.
다 잡아먹어봐. 맞아.
뭐 그래도
그래도 새로운 경험이냐.
난 사실 이게 더 기대돼. 얘는요, 위에 버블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더 크림크림한 게 위에 있는데, 오,
약간 라떼같이 먹으면 입술 위에 이렇게 붙고 막 이럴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반응이 별로 안 나오는.
잠깐만. 얘랑 차이점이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먹어볼게.
뭔 차이야 도대체? 그치, 이 크림의 역할이 뭐야? 얘가 뭘 한 거야? 그냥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한 건가? 근데 버블하고 같이 먹으면 또 근데 확 살아나. 너무 달아서.
근데
결국 그냥 끝에 남는 건 요 버블 찔걱찔걱한 요 흑당 버블인 것 같아요.
난 이거 좀 비추다.
자, 저희 이제 마지막 3개의 음료가 남아있습니다. 자, 빨대 주세요.
여기 이게 홍차 버블 밀크티고 이건 자스민. 오, 나 개인적으로 자스민 좋아하는데.
아, 나도 자스민 좋아하는데.
자스민 먹을까? 그럼 이거 먹어보자. 아, 아니다. 이걸 먼저 홍차를 먹고 자스민 나중에. 아, 나 어차피 맛은 다 똑같을 거야. <laughs>
홍차를 먼저 가자. 미안한데 내가 흑화당한테 살짝 실망했어. 그래서 지금 큰 기대가 안 돼, 좀. 이거 봐. 빨리 해서 이거 빨리 끝내자. 아, 이거 자스민 이거.
<laughs> 똑같아? 흑화당 관계자들이 보면 되게 싫어하겠다.
아, 하지만 저희는 거짓말을 못하는 애들이라 가지고요. 죄송해요.
그러니까 크림을 한번 먹어볼게요.
난 안 먹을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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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어! <laughs> 씨, 이게 무슨 맛이야?
괜찮아? <laughs> 그래서 어쩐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이거 시키는 사람이 없었구나.
아, 다들 이것만 시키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 이유가 있었네. 아, 이거 너무 느끼해, 언니.
내 스타일 느끼해. 난 너무 느끼해. 네, 저희 디바걸스 이렇게 해서 흑화당의 11가지 메뉴를 먹어봤는데요. 워낙 사람들한테 인기 많아서 저희가 기대감이 좀 너무 컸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그 어디서든 볼 수 없었던 맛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흑화당 버블 밀크티에서는요. 근데 너무 줄이 길면 <laughs> 굳이 그것까지 다 기다리셔야 될까요? 또 다른 데도 좀 장사가 좀 되는 데를 이렇게 또 가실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요, 디바걸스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만날게요, 여러분.
네.
그러면 안녕!
여러분. 아, 실망이야.
우리가 너무 혹독한가? 아니, 우리 입맛이 너무 까다로운가?
아니면 우리가 입맛이 아재인가? 그럴 수도 있어. 헐, 이거 뭐야?
아, 장미 버블 밀크티야.
아, 이거 뭐야?
어떡해.
<laughs> 이거 내가 되게 기대했던 맛인데.
아씨.
응? 진짜 장미 맛이 나는데?
<laughs> 아, 먹지 마. 저기 많단 말이야. 먹지 마, 먹지 마. 아, 진짜 바보.